스크린드 거품 생성을 효율적으로 학습 표현하는 인공신경망 연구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김동희입니다. 팀원으로는 윤주영 학생과 김종현 교수님이 계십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후로 차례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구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체 시뮬레이션 중 파도와 화염 등으로 발생하는 2차 효과, 예를 들면 파도에서는 거품, 화염에서는 불똥과 같은 2차 효과 등을 움직임을 인공지능 기법을 통해 시각적으로 표현함으로써 계산량을 대폭 감소하고 실시간으로 2차 효과를 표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때 유체 시뮬레이션은 다양하게 존재하며 본 연구는 파도에 의해 발생하는 2차 효과 거품을 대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관련 연구는 이전에 직접 개발했던 선행 연구입니다. 본 연구와 동일하게 유체를 인공신경망 기법을 통해 표현하고자 하였으며 2D 화염 시뮬레이션에서 불똥의 생성과 움직임, 삭제 등을 예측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3D 파도 시뮬레이션을 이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소개입니다. 우선 데이터를 얻기 위해 스크린 투영 기법을 이용하여 파도 장면에 대한 투영 맵을 얻습니다. 이후 이 투영 맵에서 가속도와 깊이값을 추출하여 네트워크의 입력 데이터로 사용하게 됩니다. 입력 데이터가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총 3개의 레이어를 거친 후 거품 생성 유무를 분류학습을 통해 예측하게 됩니다. 생성된다면 1 아니면 0으로 아웃풋으로 출력됩니다. 또한 거품 입자가 생성되는 위치는 전체 시뮬레이션 공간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수이기 때문에 분류 클래스의 가중치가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1대1 샘플링 과정으로 전처리 과정으로 거치게 됩니다. 각 층의 활성함수는 ReLU, 마지막 층은 softmax를 사용하였으며 Adam optimizer를 사용해서 최적화하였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결과 영상과 영상의 일부분을 캡처한 이미지를 첨부하였습니다. 아웃풋을 3D로 복원한 결과는 보시다시피 거품 소실 없이 온전하게 표현되었으며 유체 방정식 기반의 시뮬레이션과 유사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향후 저희는 거품 입자의 이류에 대해서도 인공지능을 통해 예측하는 연구를 진행할 것이고, 대량의 거품 입자를 학습 데이터로 가공하는 기술에 대해서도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